뭐 어차피 김한규 의원이 이 자리에 없기 때문에 제가 대신 그 인터뷰를 한 죄로 이제, 이제 일종의 이제 대변을 해드리자면, 어, 그러니까 이 세 개라고 하는 것이 뭐 일 년 전 행개위에서 어느 정도 합의가 된 내용이지만 그 공론화 과정이 전체 제주 도민들의 의견을 수렴했다고 보기 좀 어렵더라. 자기가 직접 돌아보니 유권자들의 반응이 어, 왜 제주시를 두 개로 나누어, 그 쪼개, 그 말이 안 돼라고 하는 의견들이 꽤 있었고 이런 공론화 과정이 좀 불충분했고 또 이게 주민투표 전에 어쨌든 이걸 논의를 해야지 주민투표 다음에 논의할 수는 없는 거고 시기상 문제가. 그리고 시기상 문제가 이게 비본질적인 문제다. 결국 내용적으로 우리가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지금 김한규 의원이 반론입니다.
제가 같은 당 입장에서 어, 얘기를 하는 게 좀, 어, 좀 불편할 수도 있기도 하고 그런데요.
예. 부담스럽긴 합니다만. 예.
어, 김한규 의원님께서 어, 국회의원의 신분으로 도당위원장은 아닌 것 같고요. 국회의원 신분으로 법안 발의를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도 같은 입장으로 이제 말씀 좀 드리자면 그간의 과정의 문제를 지적을 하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음, 의원 한 개인이 의견 수렴했던 거와 아, 그다음에 그 과정 일 년여 넘게 도민 참여단을 만들, 참여단을 만들고 또 행정개편위원회에서 논의하고 어, 토론하고 그 숙의 과정을 계속 거치고 어, 이래왔던 그거를 무시를 하는 것이 우리 정치인 입장에서 그는 너무 좀 어, 지나친 그런 입장이다 좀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도 좀 있을 거라고 봐요. 저 자신도 있습니다. 어, 저도 이제 네 개 안을 이제 선호를 해왔었고 꾸준하게 일관되게 여기저기서 얘기를 해왔었지만 어, 그 이게 전부 다가 아니었구라는 것을 저는 내려놨습니다. 도민의 뜻이 세 개 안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것이 그간의 중론이 모아진 걸로 저는 받아들여서 아, 정치인 자세는 수용도 해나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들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한 법안을 그 내놓는 건 자유지만은 이거를 그간의 과정을 무시하듯 하는 것은 너무 좀 지나친 자세다. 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용적 측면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김 의원이 논리가 크게 두 가지더라고요. 첫 번째는 음, 자치단체라는 것이 결국 생활권, 문화권에 기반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주시라는 게 상당히 수천 년에 이어진 역사성을 가진 이름인데 이 역사성을 가진 제주시를 반으로 쪼갠다. 그것도 중앙로를 기준으로 반으로 쪼갠다? 이건 말이 안 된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제주시를 그대로 존치하는 형태의 법안을 발의했다는 거거든요. 자, 이, 이 주장, 역사성을 가진 제주시를 반으로 쪼개는 건 말이 안 된다라고 하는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의견 갖고 계신지.
네, 음, 물론 이제 그 행정구역을 이렇게 조정할 때는 뭐 생활권, 문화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중요합니다. 중요한 요소고요. 어, 제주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둘로 이렇게 동서로 이렇게 나눌 경우에 생활권과 문화권이 이렇게 분리되는 어쩔 수 없이 분리되는 예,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저는 그 이 도민 공론화 과정에서 이 부분만을 가지고 논의한 게 아니고 뭐 인구라든지 그다음에 세수, 그다음 면적, 그다음에 뭐 행정기관에 대한 접근성, 규모의 경제, 뭐 지역의 정체성 이런 것들을 이렇게 놓고 종합적으로 이렇게 평가해서 판단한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전체 숲을 봐야지 일부 나무만 보고서 평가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이렇게 치열한 논의 과정을 거쳐서 나온 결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행개위하고 도지사가 수용을 한 거 아닙니까? 네. 도민의 뜻으로 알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존중해야 된다는 입장이고요. 왜 두 개였느냐? 김, 김한규 의원이 얘기하는 왜 두 개의 구역으로 가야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한 명확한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유권자들 같은 경우는 네 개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요. 다섯 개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여섯 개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의 목소리도 반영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어, 이 행정체제 모형도, 모형도 어, 기초자치단체 부활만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신 게 아니고 여전히 행정시장 직선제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다음에 읍면 자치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이런 목소리들은 어떻게 반영할 것인가. 그래서 저는 이게 어, 다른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반영하기 위해서 이번에 법안을 발의했다. 이거는 저는 뭐 궁색한 변명이라고 생각 들고요. 본인이 어쨌든 생각하는 법안을 발의한 거죠. 일부 이렇게 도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저는 이게 그 과연 국민을 대표하는 그 국회의원의 올바른 자세, 자세냐. 그래서 그렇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